일반적으로 F가 체이면 그것에 대한 다항식환은 principal ideal domain이라는 것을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그 역방향의 명제도 저희가 생각할 수 있고 실제로 그것이 참이라는 것입니다. 증명을 하기 위해서 다항식환이 principal ideal domain일 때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적당한 이 여기에서의 principal ideal을 생각을 해줬을 때 그 principal ideal이 극대 ideal인 것과 소 ideal인 것이 동치이고 그리고 그 generator가 그 경우에 소원인 것과 기약원인 것과 동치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어떤 전략을 좀 생각을 할 거냐면은 적당한 principal ideal PX로 이 RX를 quotient 시킬 건데요. 그랬을 때 그것을 저희가 뭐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이 ring이 quotient ring이 저희가 뭐라는 걸 알고 있어요? Field라는 걸 알고 있죠. Principal ideal domain에서. 그래서 이것과 적당한 무엇이 field가 I임을 보일 것이다 라는 전략으로 갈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상 이 PX가 기약원임과 동시에 그 근 자체를 R상에서 갖는 근으로 저희가 세팅을 해주면 되는 거죠. 가장 간단한 기약원이 뭘까라고 했을 때 제일 만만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가 되겠어요? 알파가 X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요 다항식이 일단 기약원인지를 보이기 위해서 X는 fx, gx의 형태로 둘 것입니다. 일단 지금 정역에서 저희가 어떤 원소가 기약원임을 보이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원소 자체가 0, 0이 아니어야 되고요. <coughs> 그리고 단원이 아니어야 됩니다. 영원이 아니고 단원이 아닌 어떤 원소가 기약원이라는 필요 충분 조건 정의는 뭐냐면은 그것을 다른 두 원소의 곱으로 나타내었을 때 둘 중 하나가 적어도 단원인 것이었죠. 자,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가 정역이기 때문에 degree의 연산을 저희가 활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degree of x는 1인데 그래서 degree fx 더하기 degree gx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fx, gx 둘 다 0 다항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gx죠. 그래서 각각은 0 이상의 정수예요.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0이고 1인 거랑 1이고 0인 거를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일반성을 잃지 않는 수준에서 저희가 위에 것만 좀, 위 케이스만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적당히 fx를 저희가 c라고 두고 gx를 어떻게 둘 수 있는 거예요? Ax 플러스 b로 둘 수 있죠. 단 여기서 c, a, b는 r상의 원소겠죠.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 C 곱하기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고, 그래서 전개했을 때 cax 플러스 cb가 x와 항등적으로 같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저희가 ca는 1이고 cb는 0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왔을 때 fx랑 gx 둘 중에 적어도 하나가 단원임을 보이면 된다라 했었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c가 단원인 것이 보장이 되죠. 왜냐면은 적당한 원소가 존재해서 곱했을 때 1이 된다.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 된다라는 것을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정형이기 때문에 가환원이죠. 그래서 AC가 1이다 또 만족시키기 때문에 결국에 뭐다? X라는 것이 기약원이다라는 것을 보이게 되었고, 그것에 의해서 생성되는 principal ideal은 극대 ideal이 된다 해서 얘가 실제로 체가 된다라는 것까지는 저희가 보이게 되는 셈이고요. 이것과 적당한 동형인 환이 R이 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이것은 사실 대입준동형 사상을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접근이긴 한데, phi 알파, 알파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간 거예요? 이 기약원의 근 중 하나인 0이 들어간 거죠. Phi 0이라는 것을 저희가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면은 RX에서 어디로 가는? R로 가는 사상을 저희가 생각해 줄 건데, 실제로 상은 어떻게 가냐면은 fx를 어디로 보내는? F0으로 보내는 녀석입니다. 그러면은 kernel of phi 0을 생각해주면 얘가 실제로 그 기약 다항식에 대한 principal ideal이었죠. 실제로 저희가 수작업으로 이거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뭘 모아놓은 거냐면은 GX, RX상에서의 도메인상의 원소를 모아놓은 것인데, 얘는 뭘 만족시키냐? 상이 0인 값, 그러니까 G0이 0인 값들을 모아놓은 것이죠. 그죠? 네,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적당한 저희가 인수정리에 의해서 얘를 어떻게 나타냈을 때 일반적인 다항식 형태로 나타냈을 때 x를 가지고 있는 형태의 다항식들을 저희가 전부 다 모아놓은 거죠. 그리고 hx는 적당한 rx상의 원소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인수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얘는 결국에 뭐다? X에서 generate 되는 principal ideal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1환의 동형 정리에 의해서 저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느냐? Rx quotient kernel of phi 0는 뭐와 동형이다? Image R, image R과 동형이다라는 것을 아는데요. 사실 image R이라는 건 뭐예요? F0 자체가 일반적으로 적당한 R의 원소에 대해서 A0가 되는데, 이 A0라고 하는 것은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F0로 모아놓은 건데 F0는 적당한 A0로 했을 때 A0는 R의 그냥 일반적인 원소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R이 된다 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결국에 저희가 보이고 싶었던 claim RX quotient X에서 generate 되는 principal ideal은 뭐와 동형이다? R과 동형이다. 근데 저희가 아까 보이기로 얘가 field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field가 돼서 저희가 보이고 싶었던 R은 field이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의 적분법은 저희가 표준 준동형 사상을 이용해서 어떤 잉여환이 체가 된다라는 논리를 익히 저희가 크로네커 정리를 할 때 사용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